지금 제가 한번 두 권의 책을 비교해 봤어요. 비교해 봤는데 보이시나요? 이 원래 책이 나쁘다는 건 아니에요. 원래 책은 조금 음, 내용은 똑같은데 단어가 다르죠? 나쁘다는 건 아닌데 아이들이 리더스북을 처음 접할 때 음, 접하기 전에 엄마와 영어 그림책이나 뭐 영어 책을 한 약 천 권 정도를 읽었다면 어, 이 책, 원래 책을 사셔도 괜찮아요. 원래 책을 사셔도 괜찮아요. 저는 네, 둘 다 내용은 똑같으니까 어휘만 약간 달라요. 워낙 많은 책과 영어 소리를 접하면서 많은 어휘 그리고 다양한 표현 같은 거를 이미 머리에 뇌 속에 그런 게 다, 다 쌓여가 있어요. 그래서 익숙해져서 이 책을 처음에 읽으셔도 괜찮아요. 엄마도 아이도. 그런데 우리 아이가 이제 영어를 시작해야 할 단, 단계예요. 그런데 나는 그렇게 지금까지 영어 그림책을 많이 읽어주지 않았다. 천 권까지는 안 된다. <laughs> 그러시면 어, 저는 진짜 이 책으로 봐야 한다고 생각해요. 왜냐면 제가 아이들을 영어 가르칠 때 되게 아이들은 정말 별걸 다 물어봐요. on 전치사가 on이 있어도 on은 무슨 뜻이에요? 영어를 많이 노출되지 않았기 때문에 뭐 정말 쉬운 것도 많이 물어봐요. 그래서 꼭 처음 시작할 때는 우리 아이가 영어 그림책을, 영어 책을 그 전에 되게 많이 보지 않았다. 그러시면 저는 이 책이 꼭 필요하고요. 어, 꼭 재밌어. 재밌는데 쉽게 쓰였어요. 어, 그래서 처음에 시작하기 좋은 책이에요. 여기서 중요한 거. 그런데 어, 처음에만 그런 거지 앞으로 계속 이렇게 쉽게 쓰여진 책을 읽을 필요는 없어요. 처음에는 이런 쉽게 쓰여진 책을 읽고 계속 읽어 나가, 아이가 나가다가 아이가 점점 더 많은 어휘, 문장, 표현 이런 게 쌓이면 이제 확장을 해 나가셔야 할 필요가 있으세요. 쉬운 걸로 만들어진 책보다는 어, 나중에는 어, 정말 미국판, 영국판 어휘가 되게 많이 다르잖아요. 문화도 어, 표현이 다르기 때문에 어, 미국판, 영국, 영국판 책 가리지 않고 아이가 영어 책을 많이 읽는 시기가 오면 많이 많이 다양한, 최대한 다양하게 같은 내용의 책도 다양하게 구해 주셔야지 아이가 영어를 조금 더 편안하게 접근할 수 있어요. 저는 엘라에게 영어를 노출해 줄 때 영어, 미국 영어, 영국 영어 가리지 않고 다 보여주고 다 읽어주었어요. 아이들은 언어 천재로 태어나기 때문에 그냥 그 노출해 주는 만큼 다 흡수를 해요. 우리 어른들과 달라요. 아이가 처음 영어 시작할 때는 쉬운 책으로 시작하고 그리고 나중에는 확장은 꼭 해주시면 좋습니다. 이 책을 활용하는 팁에 대해서 엘라가 어렸을 때 했던 방식을 한번 소개해 보면요. 처음에는 엄마가 읽어줘요. 엄마가 책을 읽어줍니다. 그 다음에 이 책에 대해 내용에 대해서 나눌 수 있어요. 근데 그런데 이 책을 볼 때 또는 이 책을 본 후에 아이한테 꼭 영어로 하실 필요는 없으세요. 영어가 편한 엄마들은 뭐 그렇게도 괜찮지만 이 그것까지 엄마가 영어로 다 하려고 하면 너무 피곤해. 너무 숙제가 많아요. 엄마가 뭐 집안일도 해야 되고 엄마가 엄청 바쁘잖아요. 이런 것까지 하면 엄마 스트레스 받아서 책을 <laughs> 못 읽어주세요. 그냥 아이와 영어만 읽으세요. 영어만 읽고 다 읽고 나서 한국말로 내용을 나눠도 돼요. 괜히 엄마가 영어를 말했는데 아이가 영어로 말하지 않으면 그것도 되게 속상해요. <laughs> 그렇기 때문에 한국말로 영어를 나누셔도 되고요. 아이가 영어 책을 어느 정도 많이 읽고, 읽고요. 영어 소리를 어느 정도 많이 충분히, 정말 충분히 많이 쌓이게 되면 영어 말하기 자극이 주어졌을 때 아이가 영어를 말할 수 있어요. 제가 말하는 영어 말하기 자극이란 엄마가 영어로 말을 걸어줄 수도 있지만 어, 뭐 외부에서 말하기 뭐 그런 프로그램 많잖아요. 정말 <laughs> 많잖아요. 그런 걸 나중에 이용하셔도 돼요. 괜히 일 학년 때부터 영어 말하기 중요하다고 해서 영어 인풋이 쌓이지도 않은 상태에서 그 돈만 버리는 <laughs> 거예요. 그래서 꼭, 꼭 뭐 일 학년 전에 그래도 최소한 일 년 이상은 영어가 노출이 됐다. 책과 음원이 노출이 됐다. 그러시면 말하기 프로그램 되게 많잖아요. 그런 거 이용하시면 다 말하기 자극이 되니까 내가 아이가 책을 읽고 듣고 쌓아온 게 많았을 때 누가 영어로 말 걸어줬을 때 처음에는 조금 어려울 수 있지만 적응이 돼요. 아이들은 정말 언어 천재로 태어났어요. 적응이 되고 요즘에 영어 잘하는 친구들 되게 많잖아요. 특히 온라인엔 많아요. 그래서 어, 엄마들이 말하기, 듣기, 뭐 영어 쓰기, 읽기 다 욕심이 나는 거는 저도 이해가 돼요. 저도 엄마니까. 하지만 그 아직 우리 아이가 한 영역이 제대로 완성되지 않았다면 저는 어, 듣기, 읽기 요 영역 먼저 꼭 확실히 어느 정도는 완성해 두시고 그 다음 뭐 말하기나 쓰기 이런 것들 진행하시라고 전 제안 드리고 싶어요. 처음에는 엄마가 다 읽어줍니다. 네. 어, 그리고 나서 두 번째는 영어 씨디를 들어요. 여기 이거는 영어 씨디가 같이 함께 있는 세트예요. 그런데 여기 보면 큐알코드도 있어요. 되게 좋죠? 큐알코드가 있어요. 음, 큐알코드를 드리면 사실 씨디는 넣어야 돼. 저는 되게 그 과정이 긴 거를 되게 싫어했어요. <laughs> 모든 걸 다 핸드폰으로 다 해야 돼요. 핸드폰 항상 옆에 있잖아요. 큐알코드를 찍고 바로 음원을 들을 수 있어요. 그래서 엄마가 처음에 잘 못 읽겠다 그러면 음원 먼저 들으셔도 되고요. 하지만 음원보다는 엄마 영어 그냥 아이와 책을 나눈다라는 거에 책을 보면서 아이와 내용을 같이 나눈다, 이것에 초점을 맞추시면 어, 책을 읽어주실 때 조금 더 편안하게 읽어주실 수 있어요. 두 번째는 어, 씨디를 아이와 같이 듣는 거예요. 아이가 놀 때 틀어두셔도 되고요. 그냥 아이가 책을 볼 때 엄마랑 같이 씨디를 들으면서 책을 봐도 되겠죠.
세 번째 단계는 엄마와 아이가 함께 읽는 단계예요. 책을 보시면 네, 음, 한쪽은 조금 더 문장이 많아요. 그리고 한쪽은 되게 쉬워요. 그래서 정말 영어 파닉스 바로 하고 나서 아이가 영어 책을 읽으면 정말 <laughs> 다 읽혀요. 어, 나 영어 너무 잘해. 너무 쉽네. 왜, 왜 어려운 건 엄마가 다 읽으니까. <laughs> 그쵸? 처음에는 초기 단계라 엄마와 아이가 영어를 읽을 때 음, 엄마의 주도하에 영어를 읽어요. 엄마가 어려운 부분 읽고 아이는 쉬운 파트. 그런데 이 단계가 계속 발전해 나가면 나중에 바꿔서 읽을 수 있어요. 아이가 어려운 파트 읽고 엄마가 쉬운 파트. 그리고 이제 아이가 욕심이 나면 자기가 다 읽는다고 한 때가 와요. 그러면 엄마는 이때 밀당을 해주셔야겠죠. 엄마도 읽고 싶어. <laughs> 이렇게. 그래 너 다 읽어라 하지 마시고 밀당하면 되게 아이들이 또 그런 걸 또 더 읽고 싶어해요. 자기가 다 읽는다고. 그쵸? 그래서 나중에는 어, 아이와 같이 그 읽은 단, 읽는 단계에서 아이가 영어를 혼자 읽을 수 있는 단계가 돼요. 이 책에, 네, 이 책에 보시면 어, 좋은 점이 하나 있어요. 한국 어머니들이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독후 활동이 이 책에 다 있어요. 제가 좀 캡처해서 보여드릴 텐데 독후 활동이 있어요. 책을 읽고 아이와 독후 활동을 하실 수 있어요. 독후 활동은 책을 어, 정독하기 위한 활동이기도 해요. 이 책을 읽고 엄마와 아이가 이 책을 읽고 또는 아이가 이 책을 읽고 이 책을 정말 재밌게 읽었지만 다 이해가 됐나? 엄마가 꼬치꼬치 내용이 뭐야? 이거 무슨 말이야? 다 이해했어? 이렇게 <laughs> 안 되죠? 음, 안 돼요. 엄마가 우리 아이가 영어책을 읽고 정말 재밌게 깔깔깔 웃는 것 같지만 진짜 확실히 이해했는지 궁금한 거는 정말 사실이에요. 엄마가 궁금하지 누가 궁금하겠어요? 아이와 독후 활동을 하면 책을 조금 책 읽은 내용을 조금 더 확실하게 할 수가 있고 또 재밌게 확실히 이해했다면 또 그거를 확인하는 방법이 될 수 있기 때문에 독후 활동도 또 필요한 과정이긴 해요. 저는 아이가 책을 읽고 책을 충분히 소화했다고 생각한 후에 독후 활동을 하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아이가 이 책을 어, 한 번 읽었는데 너무 쉬웠다. 한 번 읽고 아이가 막 독후 활동을 먼저 하고 싶다. 그러면 하셔도 되죠. 뭐 정해진 법칙은 없어요. 그 집에 맞게, 아이에 맞게, 아이가 독후 활동을 원하지 않으면 굳이 안 시켜도 되고, 아이가 독후 활동을 원하면 하게 두시면 되고, 네, 어, 이런 것들은 집안의 스타일에 맞게 진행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엘라와 함께 이런 독후 활동 놀이를 했어요. 저는 제가 다 만들어서 종이에 다 써서 했어요. 그런데 이번에 나온 책은 어, 엄마가 되게 편하게 다 엄마가 편하게 나와 있어요. 제가 이 책을 읽고 엘라와 예전에 했던 방식, 놀이 활동을 제가 한번 엘라와 해봤어요. 자, where is yuck? No, yuck.
Yuck.
That's right. Good job. 자, next one. Where is quick? Quick, quick, quick. That's right. Good job. Fix, fix, fix.
Fix.
Fix, fix, fix it. Yes, that's right.
Win.
Good. Take it.
I win.
You won. 엄마. Go.
Bang much sound check, long shed, dash king, shut tang, rich bash, wing sing, chain thing, shellfish, hush thick.
네, 저는 어, 제가 <laughs> 제가 책을 읽고 필요한 어, 아이가 영어 읽기를 막 시작했을 때 어, 조금 더 재밌게 하려고 저는 이런 것들을 직접 제가 종이에 써서 네, 이런 것들을 제가 직접 종이에 써서 만들어서 했는데 어, 여기에 지금 이 세트에는 다 나와 있네요. 너무 편해요. 씨디가 들어있어요. 어, 진짜 씨디는 있어야 돼요. 필수. 드리고 싶은 말씀은 엄마가 영어에 자신이 없어. 없다. 그러신 분들은 정말 씨디는 필수로 구매하셔야 돼요. 저는, 저는 영어에 자신이 있음에도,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씨디가 없는 책은 정말 불편해요. 다 읽어줘야 돼요. 목이 너무 아파. <laughs> 목이 너무 아파요. 영어 씨디는 정말 여러 가지 이유에서 정말 필수예요. 뭐 영어를 잘하시고 읽는, 읽는 게 너무 나의 즐거움이다. <laughs> 그러시는 분들은 씨디 필요 없겠지만 엄마 좀 쉬고 싶고 원어민 발음으로, 이왕이면 원어민 발음으로 우리 아이가 들었으면 좋겠다 이러시면 씨디와 같이 있는 세트를 꼭 구매하셔야 하고요. 엄마가 아이에게 영어책을 읽어주는 과정이 꼭 필요해요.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그래야 아이가 영어책을 좋아하게 되거든요. 음, 이 과정이 없으면, 이 엄마가 영어, 아이에게 영어책을 읽어주는 과정이 없으면 어, 아이가 영어책 읽기를 좋아하기가 힘들어요. 물론 엄마가 아니더라도 엄마를 대신해서 다른 선생님이나 읽어주는 사람이 도서관에나 읽어, 영어책을 재미있게 읽어주는 그런 사람이 있고 그 과정을 거쳤다면 괜찮아요. 왜냐면 그런 과정을 통해서 아이가 영어책을 읽는 즐거움을 알게 돼요. 음, 진짜 사람, 진짜 사람과 영어책을 같이 읽으면 이 책을 읽다가 재미있는 부분에서 이야기도 같이 할 수 있고 소통을 하는 거예요. 상호작용을 할 수 있어요. 제가 아이들한테 영어 그림책을 읽어줄 때 아이들은 처음엔 이해를 못해도 되게 재미있는 부분, 재, 재미있는 그림, 빵 터지는 그림에서 거기서 꼭 멈춰야 돼. 그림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야 돼요. <laughs> 아이들은 계속 처음에 못 알아듣는데 계속 읽어나가면 재미가 없어요. 그런 재미를 아이들한테 꼭 넣어줘야 돼. 그거는 엄마가 해주시면 좋지만 뭐 여건이 안 되시면 선생님이나 꼭 읽어주는 사람이 있는 과정을 거치시면 좋습니다.
그런데 엄마가 영어 책을 읽어주는 과정에서 엄마가 발음이 신경 쓰일 수 있으세요. 하지만 이것은 엄마가 영어 책은 엄마 발음으로 그냥 읽어주시고 아이와 소통하시고, 이 그림이 너무 웃기네, 깔깔깔. <laughs> 이 그림은 왜 이럴까? 얘는 왜 넘어졌을까? 깔깔깔. 그냥 이런 것도 다 한국어로 하셔도 돼, 돼요. 일단 아이가 영어 그림책에 거부가 없게 먼저 만드시는 게 첫 번째 단계이기 때문에 그렇게 아이와 같이 읽으시고요. 꼭 그 다음에 엄마가 나 영어 발음에 자신이 없어 그러시면 씨디, 네, <laughs> 씨디 꼭 들려주셔야 돼요. 저는 진짜 영어 소리를 정말 많이 들려줬어요. 영어 책을 읽어준 거에 세 배는 영어 소리를 들려줬어요. 그래서 엘라는 지금 영어를 편하게 하는 수준이지만 영어 편하게 하이기도 하고 영어 발음이나 뭐 표현 이런 것도 다 많이 들었기 때문에 영어권 아이들이 사용하는 어휘나 문장을 쓸 수 있잖아요. 우리 아이들도 다 마찬가지로 <laughs> 영어 읽을 때 꼭 영어 씨디 필수로 엄마가 영어 읽어주고 영어 씨디 한번 들려주고 어, 그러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파닉스 음가, 기본 음가를 끝내고 영어 읽기를 어, 시작하려고 하는 육, 칠, 팔 세 친구들에게 시작하기 좋은 영어 원서 세트를 제가 한번 추천해 봐 드렸어요. 그런데 이걸로만 할 수는 없어요. 그쵸? 네, 이걸로만 할 수는 없고 혹시 어, 저는 이 책이 너무 좋아요. 왜? 저는 어스본 좋아한다고 했잖아요. <laughs> 그런데 이 책 말고 다른 쉬운 readers 책은 Scholastic Hello Readers 일 단계, 디즈니를 좋아하는 친구들은 어, Fun to Read 일 단계, Ready to Read 일 단계, 그리고 Read It Yourself 일 단계, 그리고 I can read my first reading. I can read는 my first reading이 제일 처, 처음 단계, 파닉스 빼고 저 제일 쉬운 첫 단계예요. 어, 그리고 Step into Reading 일 단계, 오알티 일, 이 단계 이런 것들이 있어요. <laughs> 되게 많죠? 음, 다 사실 필요는 없으시고요. 이 중에서 책을 보시고 또 음, 캐릭터들이 또 다 있어요. 아이가 좋아할 만한 동물 캐릭터나 아니면 여자 공주 캐릭터나 아니면 뭐 공룡 캐릭터, 차 이런 것들이 음, 캐릭터가 다 그 출판사 리더스 북마다 조금씩 있어요. 한번 보시고 어, 아이에게 맞는 책을 선택해서 또 추가로 구매하셔도 됩니다. 영어, 엄마표 영어에 대해서 궁금하신 점이 있으신 분들은 제 인스타 아이디 여기 제가 네, 올려드립니다. 오셔서 팔로우 하시고요. <laughs> 팔로우 해주시고요. 디엠 주시면 제가 어, 알, 알려드릴 수 있는 만큼 알려드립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드립니다. 사랑합니다.